요즘 코로나로 인해 기존의 retail 판매 그리고 영업 방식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면서 이처럼 온라인을 통한 글로벌 이커머스에 대한 관심이 부쩍 커졌는데요. 온라인 commerce 사업을 누구나 쉽게 시작하고 또 국경을 초월해 그 사업을 확장할 수 있도록 돕는 글로벌 이커머스 운영체제 스퍼셀의 창업자 김영하입니다. 효과적인 글로벌 온라인 commerce 운영을 위해서는 파편화된 이종 서비스, 플랫폼들과 유기적인 연결을 통해 판매 관련 데이터 처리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SpurSell은 누구나 손쉽게 글로벌 온라인 commerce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이종 서비스, 이종 플랫폼들을 연결하고 자사몰을 중심으로 글로벌 온라인 omni-channel 판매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현재 십이 개국 육십이 개의 기업들이 여덟 개 카테고리 사백삼십여 개 브랜드 상품들을 스퍼셀을 통해 온라인으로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SpurSell 오에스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의 참가자들을 통해 작동되는데요. 스퍼셀을 통해 온라인 commerce를 운영하고자 하는 판매자와 일반 소비자와 판매자의 접점이 되는 판매 채널, 그리고 물류나 씨에스, 마케팅 등의 온라인 commerce를 위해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 제공 사업자들입니다. 스퍼셀을 통해 누구나 쉽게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고 또 그들의 국경을 초월한 사업 성공을 만들겠다는 비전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